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밀·광학 측정기기 전문몰 씨아이피몰의 로아 MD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래쇼날 비디오메타 측정 프로그램인 QMS3D의 십자선 측정법입니다. 비디오메타는 점, 직선, 평면 외 14가지 모양의 다양한 요소와 높이 측정이 가능한 고정밀 비접촉 좌표 측정기입니다. 정밀 측정 장비 전문 브랜드 래쇼날은 비디오메타, 광학, 기계, 전자 및 소프트웨어를 통합한 첨단 기술을 가진 기업으로 미국, 프랑스, 브라질 등 많은 국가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래쇼날 한국 공식 대리점인 저희 씨아이피통상은 넓은 AS망과 전문 엔지니어의 측정 솔루션 시스템을 구축하여 더욱 빠른 사후 처리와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20년간 수많은 고객사로부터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의 제품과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미지 내비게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미지 내비게이션은 측정물을 스캔하여 이미지화 시켜 저장한 후 이미지 내에 원하는 지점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이미지 내에 선택한 어떠한 점이나 영역이든 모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일반창에서 이미지 내비게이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스캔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목표 측정물에 스캔을 하기 위해 두 개의 좌표를 지정하여야 합니다. 첫 좌표는 좌측 상단으로 설정합니다. 다른 하나는 우측 하단으로 설정합니다. 측정창의 십자선을 좌측 상단의 모서리로 이동하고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다시 십자선을 우측 하단의 모서리로 이동합니다. 추가를 클릭합니다. 모든 과정이 끝나면 OK를 클릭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스캔을 시작하게 됩니다. 스캔이 완료된 후 JPG 파일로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모든 스캔이 완료되었습니다. 스캔 완료 후 이미지 영역의 이미지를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또 실제 사이즈나 참고점을 클릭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스캔한 이미지를 통해 이미지 내비게이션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이미지에 원하는 지점으로 올린 후 우클릭 후 여기로 이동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측정기의 스테이지가 선택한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미지 내비게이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